네, 예, 왔어요. 이거 한번 보시면 이제 지금 거의 청산 당하기 일보 직전이지. 아, 지금까지 세 번째 청산인데 뭐 앞에 돈은 33달러밖에 없는데 약간 기분상 알지? 약간 막 파산한 기분이거든요. 빡빡 약간 올라가 주더만 지금 희망회로 주더만 갑자기 좀 있으면 막 난리 나거든요. 야, 근데 이 청산 당하는 거를 이 눈으로 쫙 보고 있으니까는 이 손절가가 얼마나 중요하고 또 목표가도 얼마나 중요한지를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. 비록 작은 돈이지만 심리적으로는 약간 좀 충격받았거든요. 지금 뭐 사실 마이너스 83% 뭐 이거 뭐 거의 뭐 끝난 거거든요. 거의 깡통이지. 야, 이 무슨 80 몇 프로짜리 한 지금 두 번째, 세 번째 맞고 있는데 저도 뭐 자다가 이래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세 번 다 자다가 일어난 사건이거든요. 대부분 자기 전에 걸어놓고 약간 기대감으로 막 아주 큰 욕심이지. 한 뭐 200%, 300% 한번 무어볼 기라고 딱 걸었는데 바이낸스 선물 요쪽 아들이 보통 아이들이 아니더라고요. 자기들도 뭐 돈을 벌어야 돼서 그런 건지 일단 위아래 다 깨고 가는 게, 야, 이거는 진짜 하루 자기가 지켜볼 수 있을 때만 매매하는 게 맞겠다, 막 그런 생각도 했고, 또 지금 제가 마이너스 90%지만은 또 반대로 생각하면은 숏으로 잡았다면 또 마이너스 플러스 90% 먹는 거 아닙니까? 그러지. 그래서 물론 기회도 있다 이 생각도 하거든요. 기회는 있지만 진짜 위험한 시장이다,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남은 게 한 2,000원 되거든요. 이게 웃긴 게 요 쭉 보시다 보면 좀 있으면 95% 넘어가거든요. 이게 보면은 저 100%대 청산 당하는 게 아니고 한 95% 되니까 그냥 청산 당해뿌더라고요. 요 보시면 마진 뭐 레이트 해가 뭐 일지에 저 뭔지 모르겠지만 저게 100% 넘어가니까 청산 당하던데, 야, 무섭대. 예. 92% 지금 보자. 91, 92, 9 왔다 갔다 했었지. 야. 93, 94 이러다가 저 보면 마진 rating 뭐 위험 그건가 모르겠는데 저것도 이제 왔다 갔다 했었고, 자, 좀 있으면 청산 당합니다.
자, 청산 갑시다. 청산. 오케이. 청산 당했보다 아닙니까? 그지? 당황했거든요. 바로 봐라. 마우스 손 돌리 보이지? 이 4배속인데 상당히 당황했거든요. 야, 그래가 지금 남은 2,000원으로 해도 또 10% 고르고 있거든요. 이제 지금 또 공부하고 있는 게 일목균형표인데, 1분봉 이런 데서는 좀 소용없을 것 같긴 한데, 일목균형표 공부하면서 RSI 이거를 좀 파보려고 하고 있거든요. 이게 약간 좀 맞는 것 같은데 또 지구 끝까지 올라와. 지금 진짜 돈이 작으니까 제 의미도 없이 도지코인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. 왜 그랬? 어차피 뭐 이거는 완전 없는 돈이니까. 세 번째 청산 당하니까 깨달음도 많았지만 두려움도 좀 많이 생겼습니다. 그래서 이제는 일단 업비트에다가 100만원을 넣어놨는데 이거를 계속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을 하고 있지만, 그래도 딱 100만원만 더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. 100만원 이거 날리면 막 그만 해야 되나 하여튼 고민이 좀 됩니다. 일단 요거도 보면 RSI 요쪽 왔을 때 무조건 매도 시점, 무조건 없지만 일단 매도 시점을 잡으면 웬만하면 좀 이렇게 성공으로 가더라고요. 근데 안 가네 이건 또. 아무튼 성투하시고 건강 조심하시고, 예, 화이팅 하십시오. 저는 또 진짜로 이거 2달러, 이거 2달러 해야 할 필요가 없지만 이거 심하게 되면 새로운 달에는 100만원 잡아 넣어 가지고 해보겠습니다. 26, 27일차가 끝.